지금부터 이제 재밌는 얘기. 앞으로 어떻게 되냐? 앞으로는 정말 이제 더 헬이 열릴 거예요. 그래도 저는 잘 돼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당신은 아마 예쁜 여자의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은 남자는 분양하기 힘들어. 근데 안녕하세요, 수족관 장씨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요즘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라졌죠. 물고기 카톡방도 옛날처럼 이렇게 막 시끄럽지 않고 물고기 접는 사람이 대부분일 거고, 중고장터만 봐도 물고기 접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형님들, 뭐 물론 뭐 우리가 지금 금리도 오르고 경제도 안 좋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맞는데, 코로나가 풀어졌잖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풀어져가지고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이 이제 나가서 노니까, 그동안 이제 집에서 나가지 마, 뭐 모여서 술 먹지 마 이런 거 할 때는 사람들이 다들 할 게 없으니까 집에서 물고기를 많이들 키웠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게 물고기 업계는 처음이 아니에요. 세월호 때도 사실 그랬고 메르스 때도 그랬어요. 그때는 진짜 개인 분양의 황금기였어. 그때는 진짜 너도 나도 물방해가지고 용돈벌이 많이 하고 으쌰으쌰해서 재테크하고 돈 번다고 막 물고기 많이 할 때였는데, 이게 뭔가 나라에 재앙이 터져가지고 밖에 나가서 노는 게 좀 분위기가 좀 거시기 할 때, 그럴 때 이제 수족관들은 굉장히 잘 됐었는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코로나 사태가 얼마나 길었어요. 지금 몇 년째야. 정말 이제 너무너무 이게 길게 가니까 물고기 키우는 사람이 점점점 늘어가지고 제가 생각해도 물고기 키우는 인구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늘었어요. 다시 생각해봐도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시 좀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지 않나. 진짜로 물고기를 좋아서 하시는 분들이랑 돈 욕심이 없어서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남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고기 다 잘 키우는 거 안다 이거야. 근데 이거 물고기 계속 집에서 크면 뭐해? 너무 많아지면 갖다 팔아야 되는데 살 사람이 없어. 왜냐면 다 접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수족관도 마찬가지예요. 수족관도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생겼어. 분명히 제 손님이거나 뭐 갑자기 등장한 사람들이 이게 원래 물고기 하던 사람들이 아니야. 뭐 물고기 어디 업계에서 일해본 적도 없고 개인 분양 해본 적도 없고 그냥 내가 집에서 새끼 받아다가 파는데 이게 내가 재능이 있는 것 같아. 갑자기 회사를 관두고 한다거나 멀쩡하게 하던 일 때려치고 수족관 차려가지고 내가 뭐 금붕어 breeder요, 내가 구피 breeder요, 내가 메다카 breeder요 라고 등장을 하시는데, 사실 이게 뭐 새끼 받아서 파는 거 자체가 뭐 브리딩이라고 말하면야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정말 진짜 그냥 초등학생한테 가르쳐놔도 해줄 수 있는 수준인데, 그러니까 음식점으로 따지면 이런 거예요. 내가 집에서 삼겹살을 구워서 김치에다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지. 그래서 야, 이거 내가 삼겹살을 정말 잘 굽는구나, 삼겹살집을 차려야겠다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본 적도 없는 제가 삼겹살집을 차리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 근데 이제 저희 업자들이 봤었을 때, 이제 저도 이제 거의 햇수로는 좀 있으면 이제 8년 차가 되는데, 저 같은 사람이 봤었을 때는 야, 저 사람 저거 좀 걱정된다, 이거 이래가지고 지금이야 좀 어떻게 되겠지, 좀 버틸 수 있을까 했던 수족관들이 문을 닫기 시작을 했어요. 저희 매장이 지금 인천 부평에 있어요. 인천 부평에 남동구랑 경계선에 있는데, 지금 저희 매장 근처에 남동구에 있는 수족관 겸 쇼핑몰이 하나가 문을 닫았다는 슬픈 소식을 듣고, 같은 부평구 안에 있는 수족관도 지난주에 문을 닫았대요. 지지난주에 문을 닫았대. 그 참 슬픈 거지. 물고기를 많이들 키워서 손님들이 다 좀 전국적으로 물고기를 많이 키워야 이 업계가 좀 살고 분위기도 좋고 그러는 건데, 정말 지금 그냥 다들 없어지는 추세라 많이 걱정이 돼요. 물론 이제 이거 수족관 처음에 창업하셨던 분들 처음에 이제 용품을 받아서 받아봤는데 어씨 뭐야 이거 쿠팡에서 사는 거랑 내가 도매받는 거랑 가격이 똑같네? 뭐 이런 거랑 생물은 좀 마진이 있는 것 같은데 생물을 막상 받아가지고 축양을 해보신 사장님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졸라 힘든 거야. 그냥 진짜 내가 뭐 이거 솔직히 제가 잘해가지고 저는 그냥 이 정도 먹고 사는 거지, 이게 안 해보신 분들이 물고기 도매 받아오면은 그냥 물고기 뭐 예를 들어서 한 100만 원씩 도매 받아왔어. 정말 100만 원씩 다 죽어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이런 거에 기본 뭐 경험이나 지식이나 뭐 공부도 없이 그냥 막상 받아가지고 떼다 팔아야지 이런 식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어떻게 예를 들어야 되나. 자, 여러분 원래 그 어느 수족관 가나 금붕어 많았죠. 근데 금붕어가 유행할 때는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도 유행이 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어느 순간 금붕어 다 빼버리죠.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축양할 줄 모르니까 팔리기 전에 자꾸 뒤져가지고 그냥 금붕어 아예 접어서 그런 거예요, 그거. 이제 그런 수족관 사장님들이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제가 좀 성심성의껏 도와드려도 이게 참 쉽지가 않다고. 저도 처음부터 잘했던 거 아니에요. 원래 구피는 잘했어. 뭐 송사리과 물고기 다 잘했어. 근데 금붕어를 제가 처음에 받아들였었을 때는 진짜 그랜저 한 대값 날릴 만큼 금붕어를 많이 죽이면서 배웠고, 이 생물이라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과정을 이겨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지금이야 제가 건방지게 여과기도 설치 안 하고 그냥 콩돌에다가 대충 그냥 물고기 표정만 봐도 어떤 상태가 아니까 지금 매장에 있는 어항에 여과기가 없이 돌아가는 붕어어항도 있어요. 그냥 콩돌로만 돌리고 있는 어항들도 열 몇 개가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장사가 그렇다고 쉽지 않아. 쉽지 않은데 제가 볼 때는 좀 자격 미달이신 분들이 창업을 너무 많이 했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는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수족관 장씨님, 제가 뭐 창업을 하고 싶은데 퇴직금이 얼마큼 나왔습니다. 이걸로 제가 창업을 하려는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하신 분들은 제가 열이면 열을 다 말렸어요. 이 사람들은 솔직히 나한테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해야 돼. 지금 만약에 차렸으면 여러분들 어땠겠어요? 그 소중한 퇴직금 날려가지고 지금 그 있는 거 간수도 못하고 다 날렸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수족관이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쪽 업계에 원래 있던 분들 대부분의 생각이 지금 수족관이 한 4분의 1 정도는 없어져야 돼요. 제가 볼 때는 너무 많이 생겼어. 그래갖고 뭐 밥그릇 뺏어먹고 막 이런 문제가 아니야. 그냥 진짜 사람이 불쌍한 거죠. 예를 들어서 그냥 뭐 가게 운영이나 좀 어떻게 좀 돼갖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으면은 수족관 하지 말라고 안 하지. 근데 이제 실제로 있던 일인데 물건값을 지불을 못 해가지고 다시 물건으로 가져가고 폐업한다고 이제 돈 못 준다, 배째라, 물건 다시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 판국이에요, 지금 판국이. 그러니까는 막 은행 가가지고 대출도 지금 잘 안 나오는 와중에 금리 높은 걸로 또 돈 땡겨가지고 월세 몇 번 내고 나면은 그 집꼴 되는데 이거를 해야 되냐 이거지. 이게 수족관이라는 직업이 말이 자영업이지 거의 노가다 플러스 농부거든요. 저도 근무 시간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아침 8시 전에 나와, 그게 아니면 밤 늦게 퇴근하고 새벽에 퇴근하고, 이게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아. 이 물고기 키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고 그냥 뭔가 이렇게 물건 유통하면 택배 보내주면 끝 이런 게 아니거든요. 손이 진짜 많이 가거든요. 진짜 저처럼 물고기 완전 미쳐야 불만 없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막 너무 싫으면은 막 나가서 친구도 만나고 막 술도 마시고 그래야 되는데 제약될 게 너무 많아요, 이 직업이. 그래갖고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닌데 너무 많이 생겼어. 이게 지금 물고기 시장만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식물 하시는 분들도 가격 엄청 많이 떨어졌다고 걱정하시고, 파충류 하시는 분들도 분양 안 된다, 가격 너무 낮아졌다 이런 걸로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이 거품이 이제 터지기 시작을 했어. 이게 지금 물고기만 그런 게 아니라 집에서만 있던 사람들 밖으로 내보내주니까 이게 당연한 거거든. 찾는 사람이 없어지니까 가격이 내려가는 거 이제 당연한 건데, 지금부터 이제 재밌는 얘기, 앞으로 어떻게 되냐? 앞으로는 정말 이제 더 헬이 열릴 거예요. 수족관 사장님들은 뭐 그냥 사업 뭐 잘 안 되면 접으면 되지. 근데 이제 매니아 형님들은 어떠냐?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구피를 분양을 받아왔어요. 새끼 깠어. 이거 분양하고 싶잖아요. 분양이 안 돼. 옛날처럼 막 글 올리면 호로록 나가고 막 그게 잘 안 돼. 그래도 저는 잘 돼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당신은 아마 예쁜 여자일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은 남자는 분양하기 힘들어. 근데 예쁜 여자가 얼굴 화장 좀 이렇게 예쁘게 하고 사진 셀카 예쁘게 이렇게 막 찍어가지고 홈다리에다 올리면 분양 완판돼. 이거는 여자 버프 받는 거야. 나도 예쁜 여자로 태어났었으면 물고기로 한 달에 10억 벌 수 있어. 지금 남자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물고기 하시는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예쁜 여자들이 분양하는 게 분양 잘 돼. 이거 뭐 남녀 막 성차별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물고기를 남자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물생활을 여자가 한다 이러면 관심이 갈 수밖에 없어. 우리 매장에 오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손님들 다 이쁘게 생겼어요. 못생긴 사람이 없어. 이게 젠더 문제가 아니라 그 물고기 키우는 사람들이 다 고추밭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어찌됐든 간에 뭐 물고기 받아왔어. 새끼가 너무 많이 받아왔어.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저기 어디 무슨 열대어 카페 카르텔 같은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쓱 보고선 분양을 받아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누군가를 조종을 시켜가지고 야, 쟤 저거 새끼 받았대 받아와 이런 다음에 자기 블로그에다 딱 올려. 이거 내가 만든 거다. 내가 원조다. 이거 수입 개체고 이건 내 건데 내게 더 좋다. 말도 안 되는 게 포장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올려. 그런 사람들 그 뭐랄까 영업 방식이에요, 그게. 그래갖고 딱 블로그에 올려가지고 마치 이제 내가 만든 것처럼 내가 좋은, 내가 원조 라인이다, 저 사람 거는 좀 별로다, 이런 식으로 좀 또 남을 또 까내려 이런 애들이. 그래갖고 또 분양을 또 하는데 또 겐세이도 나 내게 진짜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그냥 모르는 사람이 그러면 또 상관없어. 근데 또 이제 그 좁은 카톡방, 좁은 물생활에 또 있는 그 카톡방 안에서 또 이루어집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카톡방에 만식이가 있었는데 만식이한테 구피 좋은 거 분양해줬어. 형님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내가 형님이니까 그냥 내가 원래 이거 10만 원씩 파는 건데 5만 원에 줄게. 이거 갖다 키워봐 이러면은 이제 그 사람이 아이고 고맙다 이러면서 이제 키워. 자, 뭐 키워서 이제 분양하고 그럴 수 있지. 근데 이제 그럴 때 내 목에다 칼을 대고서는 이제 아, 저거 청춘 수족관 거는 별로고 내게 원조다, 이런 식으로 해서 판다니까. 이게 진짜 얼마나 슬픈 얘기인지 아세요 여러분? 정말 그냥 친하게 지내던 사람들끼리 이게 완전 개판이 난다고. 이게 정말 돈이 오가기 때문에 박한 그런 감정이 생기고 너무 이게 감정적으로 안 좋아지게 돼. 그래갖고 제가 이제 물생활 카톡방 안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진짜 너무너무 박할 때, 이게 원래 물고기라는 게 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사는 사람도 별로 없어가지고 막 옛날에는 경상도에서 물고기 사러 오고 막 그랬었어요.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 파는 데가 인천밖에 없는데. 그런 식으로 진짜 좀 이렇게 시장이 좁았었는데 지금 좀 말도 안 되게 많아졌다가 지금 막 꺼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옛날 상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를 정말 좋아서 하시는 형님들이라면 그냥 돈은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볼 때 좀 그래요. 내가 이거 그냥 좋아서 하는 거지 막 이거 가지고 무슨 1천억금을 벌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사료값 정도 벌고 전기세 벌고 그냥 뭐 좀 욕심내면은 그래 뭐 이걸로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내가 물생활 다음에 할 때 축양장을 좀 보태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막 내가 이거 새끼 한 종 털어가지고 막 한 달에 막 500만 원을 뽑아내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은 좀 안 먹히는 것 같아. 경제 상황도 그렇고 물생활하는 인구가 줄었기 때문에 좀 물고기 키우는 사람 입장에선 그 참 슬퍼. 지금 물고기 하시는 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 막 이거 가지고 내가 부자가 되겠다? 저 2만 유튜버잖아요. 2만, 내 구독자 몇 명이지? 2만 몇천 명 유튜버잖아요, 제가. 나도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 저도 지금 이게 옛날만큼 녹록지가 않단 말이야. 저도 지금 세금 낼 생각에 아주 머리가 좀 쭈뼛쭈뼛 서고 착잡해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창업하려고 하시는 형님들 절대 창업하시면 안 되고, 혹시라도 지금 뭐 물생활 열심히 해가지고 뭐 내가 뭐 물방이라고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물방 차리면 그 카톡방에 있는 분들이 이용 많이 하실 것 같죠? 여러분들이 인터넷가보다 100원, 200원이라도 안 깎아주면은 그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칼 꼽는 사람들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돈이 진짜 무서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경제 상황이 이렇게 썩 좋지가 않고 수족관 제가 볼 때는 4분의 1은 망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좀 지금 좀 힘드시겠지만 좀 다들 좀 버텼으면 좋겠고, 지금 이제 물고기 키우시는 사람들 진짜 사랑으로 키우는 거 아니야. 좀 너무 그냥 혹시 주변에 누가 물고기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좀 나눠줄 수도 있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막 그렇다고 변기에 내릴 거 아니니까. 저도 지금 매장에 식물이 엄청 많이 있는데 그냥 사실 이거 돈 주고 팔아도 되는 것들인데 그냥 하나씩 주고 있어. 물고기도 지금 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찍었었는데 마리 한 쌍에 5만 원인데 지금 이거 매장에 포화 상태야. 이거 다 팔 자신도 없어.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넣어드렸어. 그래서 아마 내일 택배 받으신 분도 제가 드리기로 한 것보다 좀 더 많이 챙겨드렸어. 드릴 수 있는 거 정말 많이 드리고 있는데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뭐 자영업자가 퍼져서 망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갖고 그냥 나도 그냥 내 딴에 우리 매장 찾아주시는 분들한테는 최선을 다할 생각이라 요즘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러나 저러나 수족관에 손님이 있건 없건 간에 수족관은 진짜 할 일이 많은 곳이라 저는 좀 개같이 바쁘니까 환수하러 갈게요. 여러분 한숨 이루지 마세요.